캠프 출국 D-데이, 안타왕 손아섭의 멈춘 시간, 한화의 선택은 왜 김범수인가? 스프링캠프 출국까지 불과 며칠, 대부분의 선수들은 이미 짐을 꾸리고 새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 한 명, KBO리그 통산 안타 1위라는 타이틀을 가진 손아섭의 시간만 멈춰 있습니다. 왜 안타왕은 아직도 계약을 못했을까요? 그리고 왜 한화는 손아섭이 아니라 김범수를 먼저 선택하려 할까요? 이 영상은 단순한 FA 뉴스가 아닙니다. 베테랑의 가치, 구단의 냉정한 계산, 그리고 프로야구의 현실을 모두 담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손아섭이 처한 상황이 왜 이렇게까지 복잡해졌는지 명확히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2026 FA 시장은 시작부터 화려했습니다. 대형 계약이 연이어 터졌고 팬들은 이번 오프시즌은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열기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핵심 자원들이 빠르게 계약을 마치자 시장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현재 남은 미계약자는 단 4명. 이 숫자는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FA 시장이 얼마나 빠르게 냉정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중후반부로 갈수록 구단들은 지갑을 더 굳게 닫습니다. 이미 전력 보강을 끝낸 팀들은 굳이 리스크를 감수하지 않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손아섭 같은 베테랑은 가장 먼저 외면받기 쉽습니다. FA 시장의 한파는 늘 약자와 베테랑에게 더 가혹합니다. 손아섭의 기록은 그 자체로 역사입니다. 통산 2618안타, KBO리그에서 누구도 넘지 못한 영역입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누적이 아니라 매 시즌 꾸준함의 결과입니다. 3000안타라는 대기록도 결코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그러나 야구는 개인 종목이 아닙니다. 팀이 없으면 기록도 없습니다. 지금 손아섭은 전설적인 기록을 가진 파라는 아이러니한 위치에 서 있습니다. 기록의 무게는 분명하지만 구단들은 그 기록이 앞으로도 계속 쌓일 수 있는지를 묻습니다. 바로 이 질문 앞에서 손아섭의 상황은 복잡해집니다. 과거의 위대함과 미래의 불확실성이 충돌하는 지점입니다. 2025 시즌 손아섭의 성적은 표면적으로는 준수해 보입니다. 타율 0.288, 111경기 출전. 하지만 FA 시장에서는 전성기 대비 하락이라는 평가가 먼저 나옵니다.
홈런은 단 1개, 도루는 0개. 이는 공격 옵션이 단순해졌다는 신호입니다. OPS 0.723 역시 리그 상위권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 하락세가 일시적인지 아니면 자연스러운 노쇠화의 시작인지를 구단이 판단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구단은 늘 최악의 시나리오를 먼저 생각합니다. 이 성적은 손아섭에게 아직 할 수 있다는 증거이자 동시에 이제 내려올 수도 있다는 경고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FA 시장에서 베테랑은 늘 불리한 위치에 놓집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계약 기간은 짧아지고 연봉 협상력도 떨어집니다. 여기에 보상선수 규정까지 더해지면 상황은 더 악화됩니다. 손아섭을 영입하면 단순히 연봉만 주는 것이 아닙니다. 젊은 유망주를 내줘야 할 수도 있습니다. 구단 입장에서는 이 베테랑이 그만한 대가를 치를 가치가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FA 한파는 단순한 시장 침체가 아니라 리스크를 최소화하려는 구단들의 집단적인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희생양이 바로 손아섭 같은 베테랑입니다. 한화의 로스터를 보면 손아섭의 자리가 왜 애매한지 명확해집니다. 외국인 타자 요나단 페라자를 재영입했고 FA 시장에서 강백호까지 데려왔습니다. 외야는 이미 경쟁이 치열합니다. 물론 중견수 문제는 남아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손아섭이 반드시 필요한 조각은 아닙니다. 구단은 없으면 안 되는 선수와 있으면 좋은 선수를 구분합니다. 현재 한화에서 손아섭은 후자에 가깝습니다. 이 판단은 감정이 아니라 구조의 문제입니다. 외야 베테랑보다 다른 포지션의 보강이 더 시급한 상황에서 손아섭은 자연스럽게 우선순위에서 밀려날 수밖에 없습니다. 김범수는 한화 입장에서 전혀 다른 의미를 갖습니다. 투수는 언제나 부족합니다. 특히 한승혁이 보상 선수로 빠져나간 상황에서 투수 공백은 더욱 크게 느껴집니다. 김범수는 즉시 전력감이자 아직 나이도 31세로 충분한 활용 가치가 있습니다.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팀에 기여할 수 있는 자원입니다. 구단이 김범수를 먼저 만나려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지금 놓치면 대안이 없다는 판단입니다. 반면 손아섭은 대체 가능성이 있다고 여겨집니다. 이 차이가 우선순위를 갈라놓았습니다. 냉정하지만 프로의 세계에서는 매우 현실적인 결정입니다. 시간을 두고 좋은 방안을 찾고 있다. 이 말은 FA 협상에서 가장 애매한 표현입니다.
적극적인 의지도 명확한 거절도 아닙니다. 즉, 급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김범수에게는 곧 만난다는 말이 나왔지만 손아섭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미묘한 온도 차이는 선수에게 큰 불안을 줍니다. 캠프 출국이 다가올수록 준비되지 않은 선수는 점점 초조해집니다. 손아섭은 기다릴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이 시간이 길어질수록 협상력은 더 약해집니다. FA 시장에서 시간은 곧 힘입니다. 손아섭의 진짜 가치는 단순한 타율이나 홈런 수에만 있지 않습니다. 그는 수년간 팀 타선의 중심이었고 꾸준함의 상징이었습니다. 젊은 선수들에게는 프로의 자세를 보여주는 교과서 같은 존재입니다. 클럽하우스에서의 영향력, 경기 준비 과정, 위기 상황에서의 침착함은 숫자로 환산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무형의 가치가 FA 시장에서는 잘 반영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구단은 계약서에 적을 수 없는 가치를 쉽게 인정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 간극이 손아섭을 더욱 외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화의 선택은 팬 입장에서는 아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력 구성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이해할 수 있는 결정입니다. 투수는 팀의 생명줄이고 외야 베테랑은 상대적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한화는 지금 미래와 현재의 균형을 택하고 있습니다. 김범수를 우선시하는 선택은 손아섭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팀 구조의 판단입니다. 이 판단이 옳았는지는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손아섭에게는 냉정한 현실로 다가올 뿐입니다. 손아섭의 겨울은 길고 춥습니다. 안타왕이라는 타이틀도 3000안타라는 꿈도 지금은 계약서 앞에서 멈춰 있습니다. 그러나 야구는 늘 반전을 허용합니다. 한화와의 협상이 급물살을 탈 수도 있고 예상치 못한 팀이 손을 내밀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간이 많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베테랑 선수들이 앞으로 어떤 대우를 받게 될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손아섭의 선택과 결과는 KBO리그 전체에 메시지를 던질 것입니다. 오늘은 손아섭을 중심으로 FA 시장의 냉혹한 현실과 한화의 선택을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은 한화의 결정에 공감하시나요? 아니면 손아섭의 가치가 더 존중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글로벌 K스포츠 채널은 앞으로도 깊이 있고 날카로운 KBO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댓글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